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이 씨제이 계열사 고문으로 채용되는 과정에서 노영민 당시 청와대 비서실장이 개입한 의혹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. 노 전 비서실장은 저희 취재진에게 당시 국토부의 지시할 위치에 있지 않았다며 연루 의혹을 부인했는데요. 제이티비씨 취재 결과 이정근 전 부총장과 노 전 실장이 청탁과 관련된 문자를 주고받았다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총선에서 낙선한 이정근 전 부총장은 노영민 전 청와대 비서실장에게 만남을 요청했습니다. 만남 직후 이 전 부총장은 노 전 실장에게 실장님 찬스뿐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냅니다. 노 전 실장에게 자신의 일자리를 위해 영향력을 행사해달라는 취지로 읽힙니다. 이로부터 한 달여 뒤 결국 이 부총장은 한국복합물류의 고문으로 취업합니다. 제이티비씨 이호진입니다.
오늘 검찰이 관련 의혹에 대해 대규모 수사에 나섰습니다. 씨제이 계열사는 물론이고 당시 청와대 인사비서관 사무실까지 압수수색했습니다.
오늘 검찰이 씨제이 계열사인 한국복합물류를 압수수색했습니다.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 채용 과정에 관여한 국토부와 당시 청와대 인사비서관 사무실과 주거지도 압색 대상이 됐습니다. 제이티비씨가 보도한 노영민 전 청와대 비서실장 취업 청탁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. 검찰은 이 과정에 노 전 실장이 영향력을 행사한 정황을 포착해 업무 방해죄 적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제이티비씨 임지수입니다.